만국 백성 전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 찬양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요 임마누엘이라는 말씀은 이사야에서 두 번 나오고요. 그리고 마태복음에서 한 번 이렇게 나옵니다. 임마누엘이라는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어떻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라는 궁금함도 있지만 그렇게 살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렇게 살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죠. 마태복음 28장 20절에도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라고 말씀하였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그렇게 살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사나 봤더니 시편 1편 1절에서 2절 말씀처럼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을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 반대말이 꾀를 써야 되고요. 길을 찾아야 되고 자리를 앉아야 되는 것이죠. 반대말이죠. 반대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지 않고 있다. 이거를 느끼는 사람들은 정말 꾀를 써야 되고요. 길을 찾아야 되고요. 정말 자리를 찾아야 됩니다. 시편에서도 그런데 그러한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는 방법이 뭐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방법은 어떤 것이냐? 라고 할 때 말씀이 우리의 안에 거하는 것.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거하는 것. 예수님이 오늘도 공생애에서 하셨던 그 일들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거하셔서 지금도 당신의 그 일들을 하고 계신다는 것. 그것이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말이 뭐겠어요? 예수님이 내 인생 속에 오셔서 나의 주가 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거하시고 내 안에서 당신의 그 일들을 하고 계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갈라디아 2장 20절에는 바울은 고백하죠. 아, 내가 너무 많구나. 꾀를 쓰고 길을 찾고 자리를 찾는 것이 아니라 갈라디아 2장 20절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옛날 거는 십자가 다 못 박혔다는 것이죠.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우리 그거 잘해야 안 돼요. 왜냐면 이 두 가지가 늘 계속 싸우는 것이거든요. 막 내 안에서 이 두 가지가 막 싸웁니다. 옛날에 내가 살던 꾀 쓰고 길 찾고 자리 찾고 했던 이것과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이게 두 가지가 막 싸웁니다. 그래서 바울도 로마서 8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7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 두 법이 막 싸운다 이렇게. 나는 선을 행하는 쪽으로 막 가고 싶은데 내 옛날 방식이 나를 이렇게 감싸는도다. 그러나 로마서 8장 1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러므로 이렇게 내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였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늘 이렇게 싸우는 게 당연한 것이죠. 이렇게 막 싸웁니다. 어떨 때는 이 옛날 내가 살던 그 방식대로 살던 것들이요 더 크게 보이고요. 내가 은혜 받을 때는 또 이게 그래 맞아, 내 안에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하신 것이다. 맞다 이거 이렇게 커졌다가 이게 막 두 법이 막 싸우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이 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요 우리 안에서 오늘 계속해서 생각나시는 것이 성령 충만, 이런 것들이 주로 계속 생각나는 것이 은혜. 이러한 것이 다 내가 옛날에 이렇게 살던 방식대로 계속 나가는구나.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하는 것이, 그래서 맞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맞지, 이게 맞아 하는 것이 은혜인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오늘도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 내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너무 시달리다 보니까 이것도 했다가 이것도 했다가 이런 게 더 커졌다가 또 이게 커졌다가 합니다. 이러한 나를 하나님, 주께서 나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이, 하나님 내가 이 법으로, 내가 정말 이쪽에 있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이 법으로 내가 살아가는 축복을 누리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오늘도 이러한 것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이러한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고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 맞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것이요 은혜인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 말 매일매일마다 우리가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보내시사 지옥과 사단, 재앙의 문제를 해결하셨다라는 이 사실, 거기서 여기서요 학업과 산업의 응답도 여기서 나와야 되는 것이죠. 매일매일마다 우리가 임마누엘, 매일매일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매일매일마다 우리가 임마누엘의 이 축복을 누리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의 언약 안에서 임마누엘을 누릴 때에 민족이 위기와 재앙을 만날 때마다 임마누엘의 축복으로 회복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 노예 가운데 있을 때, 포로 가운데 있을 때, 그죠? 안 돼요. 노예 가운데 있을 때, 포로 가운데 있을 때, 속국 가운데 있을 때 항상 하나님은요 그 사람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탁 던져주셨는데 그게 뭐였냐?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할게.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항상 함께할게. 이 메시지였어요. 오늘도 우리가 매일매일마다 임마누엘 축복을, 오늘도 매일매일마다 그래 맞아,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맞지, 맞아.
내 인생이 옛날 꿰쓰고 길 찾고 자리 찾던 내 인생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내 인생을 인도해 가시지. 이 은혜와 이 축복이 오늘 한날 있어지는 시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것을 제거하는 방법이 뭐냐? 옛날 내 거, 이거 계속 제거, 기도예요, 기도. 하나님 오늘도 내 인생 속에 찾아오셔서 내 방황하던 인생 속에 늘 길 찾고 깨쓰고 자리 찾던 내 인생 속에 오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그 임마누엘의 은혜, 임마누엘의 축복이 오늘도 항상 있는 시간 되도록 주의 역사에 대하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오늘 그 은혜가 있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